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에픽 스토어입니다. 솔리테르카 무료 배포. 현재 에픽 스토어에서 roguelike deck building 게임 솔리테르카를 무료 배포 중입니다. 피씨 게이머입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엉망으로 출시한 이때 데이어스 엑스가 부활할 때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출시를 보면 다이카타나는 아주 부드럽게 출시했던 것으로 보일 정도입니다. 광과민성 발작에 대한 경고를 넣지 않는 실수를 한 것부터 플스포 버전이 너무나 망가진 나머지 소니가 상점에서 아예 게임을 철수시킨 것까지 온갖 문제가 있었죠. 현재 수많은 사람들이 사펑에 만족하지 못하고 있는 건 의문의 여지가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불만족이 있는 곳에 기회도 있는 법이죠. 이천십삼 년 이에이는 심시티 리부트를 내놓았습니다. 몇몇 굉장한 아이디어가 담겨있긴 했지만 여러 끔찍한 디자인 결정 때문에 망한 게임이었죠. 그로부터 이 년 후 콜로설 오더 스튜디오가 시티즈 스카이라인을 출시합니다. 심시티의 템플릿을 가져오고 전작의 결점들을 고친 이 게임은 역대 최고의 도시건설 게임이 되었죠. 글쓴이가 보기에는 사이버펑크 장르에도 비슷한 기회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날아오르길 기다리고 있는 완벽한 시리즈가 이미 존재합니다. 바로 데이어스 X입니다. 스퀘어 에닉스가 퍼블리싱 권한을 갖고 있는 데이어스 X는 이천십육 년 이후로 개발이 멈췄습니다. 맨카인드 디바이디드가 스퀘어 에닉스가 생각한 판매 목표량에 미치지 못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사이버펑크에 대한 엄청난 관심과 상업적 성공, 그리고 그에 못지않은 어마어마한 문제들 때문에 데이어스 시리즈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길은 열렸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원이 한 바퀴 크게 돈격이 될 겁니다. 데이어스 X야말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핵심 템플릿으로 삼은 게임이니까요. 전투, 잠입, 해킹을 알맞게 섞은 게임을 만든다는 목표 말이죠. 또 두 게임은 신체 개조, 기업 음모 같은 여러 테마도 공유합니다. 어떤 면으로 보나 데이어스 X는 사이버펑크 게임입니다. 하지만 데이어스 X는 사이버펑크 장르로 진지하게 마케팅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데이어스 엑스 원이 출시했을 때 마케팅의 초점은 그 혁신적인 게임 구조와 시스템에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스퀘어 에닉스가 시리즈를 리부트했을 때도 그 전통은 이어졌죠. 그렇다고 새 데이어스 X가 사펑 이공칠칠처럼 약을 팔아야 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분명 사펑의 도발적이고 과한 마케팅 캠페인은 그 게임 최악의 일부였습니다. 하지만 데이어스 X를 사펑의 뺨을 후려칠 작품으로 선전할 수는 있죠. 오만하게 들리겠지만 사실 여러모로 기존 데이어스 엑스 작품들은 이미 사펑의 뺨을 후리고 있습니다.
데이어스 엑스의 우월함은 알피지 측면을 살펴보면 특히 명백합니다. 버그와 기술적 문제들을 제쳐놓고도 사펑의 가장 큰 문제는 알피지 시스템이 형편없게 이식돼 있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캐릭터 육성 시스템은 씨디피알이 지난 역사에서 늘 잘 못해왔던 부분입니다. 위쳐 쓰리에서도 업그레이드 시스템은 게임의 제일 약한 부분 중 하나였죠. 근데 씨디피알의 마스터피스인 위쳐 쓰리에서는 그건 별로 상관없었습니다. 어차피 위쳐 쓰리는 시스템이 경험을 규정하는 게임이 아니었으니까요. 그에 비해 사펑은 훨씬 시스템이 추동하는 게임입니다. 그러다 보니 메카닉상의 결점이 크게 눈에 띌 수밖에 없죠. 퍽 레이아웃을 펼쳐보면 언뜻 인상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거의 모든 업그레이드가 정확도와 데미지 같은 추상적 스탯의 퍼센트를 조금 올리는 정도에 불과하죠. 잠입트리에서 그나마 가장 흥미로운 업그레이드는 칼을 던질 수 있는 능력입니다. 사이버웨어 업그레이드도 별로긴 마찬가지고요. 씨디피알이 처음부터 대대적으로 선전한 만티스 블레이드도 실망스럽습니다. 보기엔 멋져 보이지만 기본적인 근접 무기 전투에서 거의 벗어나지 않는 무기인 겁니다. 반면 데이어스 엑스의 신체 개조는 모두 중요한 선택들이고 캐릭터의 능력을 극적으로 바꿔놓습니다. 데이어스 엑스 원의 아이디어가 지금 보면 새롭지 않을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이십 년 전에 신체 개조에 따라 벽을 넘어 적을 볼 수 있고 내 체중의 세 배 무거운 물건을 들 수 있고 완전히 소리를 내지 않고 달릴 수 있다는 건 혁명이었습니다. 스퀘어 에닉스의 프리퀄도 벽을 통과해 펀치를 날릴 수 있고 cloaking으로 적에게서 숨을 수 있었죠. 거의 모든 업그레이드가 멋지거나 유용하거나 아니면 둘 다였고, 그래서 신체를 강화할 수 있는 포인트를 발견하는 건 하나하나가 다 중요한 발견이었습니다. 발견의 감각은 사펑이 제대로 전하지 못하고 있는 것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사펑의 엄청난 도시를 생각하면 이 주장이 터무니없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글쓴이는 스펙타클을 말하는 게 아니라 레벨과 미션 디자인 측면을 말하는 겁니다. 데이어스 엑스의 모든 미션은 기본적으로 컨셉이 빡세게 적용된 침투 미션입니다. 리버티 아일랜드의 첫 튜토리얼 오프닝부터 에어리어 오일에 침투하는 미션까지 모두가 그렇죠. 제이씨 덴튼의 모든 목표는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여기 불가능한 미션이 있다. 가서 해봐라. 데이어스 엑스 최신작들도 이 아이디어를 그대로 잇고 있습니다. 맨카인드 디바이디드에서 팰리세이드 은행을 레이드하는 미션은 전체 시리즈 최고의 순간 중 하나였죠. 때로 사펑도 이런 데이어스 엑스스러운 장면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놀랍지 않게도 바로 그 순간들이 사펑 최고의 순간들을 구성하죠. 사펑에서 첫 번째 장 끝 무렵의 침투 미션과 두 번째 장을 마무리하는 미션은 모두 끝내줍니다. 하지만 그 부분에서도 제대로 고삐를 풀어놓길 주저했고 종종 알피지보다는 최신 콜 오브 듀티 게임을 하는 느낌이 듭니다. 사이드 임무들은 좀 더 열린 성질을 갖고 있긴 하지만 대신 그것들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시스템만 재밌게 받쳐줬다면 그래도 괜찮았겠으나 실제로는 그렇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펑의 그 넓은 세계가 금방 반복적이라고 느껴지는 거죠. 이 모든 이유 때문에 글쓴이는 몇 년 안으로 데이어스 엑스 후속작이 나오면 크게 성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이도스 몬트리올 스튜디오는 이미 게임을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알고 있습니다. 맨카인드 디바이디드는 그들이 기술적 한계를 밀어붙임과 동시에 좀 더 설득력 있는 오픈 월드도 만들 수 있음을 보여줬죠. 문제는 아이도스와 스퀘어에닉스도 같은 생각을 하냐는 겁니다. 아담 젠슨의 성우가 최근 새 데이어스 엑스 가능성이 있는지 전혀 모르겠다고 답한 걸 보면 전망은 그리 밝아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희망은 있습니다. 맨카인드 디바이디드의 개발사 아이도스 몬트리올은 마블의 어벤져스에 투입돼 작업했습니다. 근데 마블의 어벤져스는 크게 망했고 개발 비용조차 회수하지 못했죠. 스퀘어 에닉스의 높은 사람이 사펑 이공칠칠의 엄청난 판매량과 이 결과를 비교해보고는 피씨 게임 역사상 가장 사랑받은 시리즈 중 하나를 되돌려줬으면 좋겠다네요. 게임즈 레딧입니다. 데이어스 엑스 이십 년 후. 이 포스트는 한 유튜버가 데이어스 엑스를 회고하며 자세히 비평한 영상을 공유했습니다. 베스트 댓글러는 이 게임은 내 인생에서 해본 가장 인상적인 게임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글쓴이는 스토리의 필수적인, 그래서 분명 무적일 거라고 생각한 엔피씨를 죽이려 했었던 때를 기억합니다. 놀랍게도 게임은 그 핵심 엔피씨를 죽이도록 허락했을 뿐 아니라 그에 맞춰 특별한 대사와 컷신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 후 글쓴이는 게임에 이미 중요 엔피씨를 죽일 수 있는 여러 장소들이 마련되어 있다는 것과 그에 따른 독특한 반응과 결과도 준비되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런 일이 가능하다는 것에 늘 강한 인상을 받아왔다네요. 유저 퍼지 패신저 일이삼이는 데이어스 엑스 원이 나온 지 이십 년이 지났는데도 게임판이 여전히 데이어스 엑스를 넘지 못했다는 사실이 정말 믿기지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게임은 분명 더 예뻐졌습니다. 하지만 내러티브, world building, 레벨 디자인 측면에서는 대부분의 게임이 여전히 데이어스 엑스와 상대가 되지 않는다네요. 그러자 유저 후아 헤스트는 이젠 높은 질의 컨텐츠를 만드는 일이 빌어먹도록 비싸졌다고 말했습니다. 다양한 시나리오를 구성하고 거기에 모든 대사를 더빙하고 애니메이션 작업을 하고 하이 텍스처의 모델을 만들고 음악을 넣고 일일이 scripting하는 걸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젠 플레이어의 이십 퍼센트만 볼 수 있는 컨텐츠에 그런 노력을 기울일 수 없는 겁니다.
유저 모르타 바이어스도 정확히 그 분석이 맞다고 말했습니다. 이 레딧 포스트만 둘러봐도 댓글러들이 데이어스 엑스에서 어떤 경험을 했었는지 공유하고 있고 그 경험에 다들 아니 데이어스 엑스에서 그런 게 있는지 몰랐다 고 놀라고 있습니다. 즉 소수의 사람들만 데이어스 엑스의 다른 분기를 경험해본 겁니다. 분명 분기가 갈라지는 디테일한 스토리 라인이 있으면 멋질 겁니다. 하지만 플레이어의 압도적 대다수는 게임을 한 번만 플레이하며 그 이후로는 다신 돌아오지 않습니다. 물론 두 번, 세 번씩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건 소수이며 그 소수에 맞춰 게임을 디자인할 수는 없다네요. 유저 트라이앵글선 플라우어는 중요한 교훈은 선택과 결과는 감정적 임팩트를 대체하지 못한다는 것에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오직 소수의 플레이어만 알 수 있는 막대한 분기는 필요 없습니다. 플레이어에게는 자신이 내린 선택이 중요했다라는 느낌이 더 필요한 거라네요. 현재 이곳 유저들이 과거를 회상하며 이게 내가 데이어스 엑스를 사랑한 이유다 라며 디테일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진짜 그게 그들이 데이어스 엑스를 사랑한 이유일까요? 그들은 데이어스 엑스에서 구할 수 없는 인물 같았던 폴을 구할 수 있다는 사실 때문에 게임을 사랑한 게 아닙니다. 그들은 폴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다른 루트가 있다는 걸 알기 전에도 이미 게임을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다른 루트도 있다는 걸 안 후에는 게임을 더 인정하게 된 거죠. 하지만 어쨌든 데이어스 엑스의 선택지는 상황에 정말 있을 법하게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게임은 선택이 사소하며 가능한 옵션도 제한적이고 정말 있을 법한 결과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데이어스 엑스는 유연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고 그게 오늘날에도 이 게임이 돋보이는 이유라고 하네요. 유저 에프티피니는 데이어스 엑스는 모든 에프피에스가 완전 선형적이던 시절에 플레이어의 선택을 정말 미친 듯이 잘 구현했었다고 말했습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그 데이어스 엑스의 느낌을 그나마 다른 게임들보다 훨씬 잘 살렸다네요. 이렇게 레딧 유저들의 생각을 들어봤는데요. 사펑과 데이어스 엑스를 해보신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야였습니다.